얘들아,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우리 나중에 꼭 성공해서 돈 많이 벌어서 삼십 기 다시 만나자. 사랑해.
안녕, 나는 김채연이야. 비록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그만큼 더 소중한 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 앞으로도 잘 지내자.
일 반 삼 번 윤다연입니다. 어, 얘들아, 그동안 수고 많았고 졸업을 진짜 축하해. 우리 나중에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수고했어.
일 반 이주영입니다. 어, 이- 코로나 때문에 더 짧았을 테지만 이 년 또는 삼 년을 같이 보내서 되게 즐거웠고, 어, 그동안 정말 수고했어. 나중에 연락하면 밥 한번 같이 먹자. 화이팅!
안녕, 난 최민서야. 음, 다들 코로나 때문에 같이 못한 게 많아가지고 아쉬운데 그래도 되게 즐거웠고 수고했어. 나중에 또 보자.
이 학년 일 반 육 번 한승주입니다. 얘들아, 음, 이, 삼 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어, 그 중에서도 좋은 것들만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고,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질 기억들도 있겠지만, 어, 지금은 행복했다는 것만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안녕, 나는 기- 김건영이야. 어, 고등학교 생활 덕분에 정말 행복했고, 나중에 나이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같이 술 한잔 하자. 수고했어.
일 반 팔 번 김민진입니다. 어, 얘들아, 항상 그 우리 삼십 기 정말 어, 많은 일도 있었고 또 행복한 추억도 많은데 그 추억이 다른 기수에 비해서 너무 적은 게 아쉽고 앞으로 어, 우리 할 일들 잘 찾아가서 미래에 꼭 어, 다시 만나서 함께 행복하게 놀자. 사랑해.
일 반 구 번 김은서입니다. 그 짧고도 긴 시간 동안 수고했고 앞으로도 너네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 수 있길 바랄게. 그리고 졸업하고도 연락해. 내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십 번 서우혁입니다. 얘들아, 과학고에 있는 동안 정말 많이 수고했고 모두 다 성공하되 나만큼은 성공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학교 끝나면 성인 되면 나한테 연락해. 내가 술이라도 사줄게.
어, 일 반 십일 번 서희건입니다. 얘들아, 안녕. 우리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네한테 배운 것도 많고 재밌는 일도 많았어. 우리 삼십 기 나중에도 성공해서 만나고 행복하게 남은 인생 재밌게 살자. 안녕, 수고했어.
어, 안녕, 얘들아. 나는 송진영이야. 그, 전북과학고에서 만나서 반가웠고, 어, 그동안 정말 행복했어. 어, 꼭 졸업해서도 만나자. 안녕, 사랑해.
이 반 십삼 번 양영민입니다. 어, 솔직히 이걸 보고 있으면 이걸 볼 여유가 있을 정도로 성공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전북과학고에서 많은 추억을 쌓았고 지금까지 수고했습니다. 앞으로도 힘냅시다.
일반 십사 번 오동환입니다. 얘들아, 전북과학고에서 만나서 반가웠고 어, 앞으로 커서 다 잘 되길 바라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길 바랄게.
이일일오 이어규이고 어 십 년, 십 년 뒤에 어, 내가 나에게 좀 전하는데 어 이루고 싶었던 거 다 이루고 일기도 열심히 쓰고 어, 좀 쫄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어, 그렇게 좀 재밌게 살아라. 그리고 너도 그 십 년 뒤에 또 찍어서 계속 해서 한 백 년까지 가자. 네, 파이팅!
일반 십육 번 이호영입니다. 어, 너네가 <laughs> 이걸 보고 있을 때는 아마도 술 마시고 나서 추억 되살리려고 보고 있을 텐데, 어, 보고 있는 친구들아, 어, 나중에 행복하게 살고, 지금 비트코인이 육천육백만 원인데 십 년 뒤에 얼마나 올라가는지 우리 한번 보자. 자, 행복하게 지내.
일반 십칠 번 임정민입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겠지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앞으로도 웃으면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 안녕.
십팔 번 장준호입니다. 얘들아, 좋은 추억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 새로운 만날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 많이 쌓고 나중에 연락되면은 뭐 나랑도 많은 추억 다시 쌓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얘들아.
십구 번 조성혁입니다. 얘들아, 너희들과 지낸 순간이 모두 추억이었고 그 다음에 그리워질 거야. 어, 지금까지 지내온 시간 동안 너무 수고 많았고 앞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꼭 성공해서 만나도록 하자. 얘들아, 안녕. 성환아 나와라. 얍.
네, 이십 번 최성환입니다. 너무 짧은 고등학교 생활이었지만 어, 그동안 함께 있어줬던 친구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선생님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모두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동안 힘들었을 텐데 고생 많으셨고요. 잘 견뎌줘서 감사하고 아무 일 없이 졸업할 수 있게 되어 어, 또 감사합니다. 음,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길을 걷더라도 어, 행복하게 잘 생활하기를 바라고, 그리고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하여 정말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자!